안녕하세요. 오늘 풀 페이스 지방이식과 가슴 지방이식을 하기로 한 리얼모델 윤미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래전부터 가슴 이식이랑 풀 페이스 지방이식을 하고 싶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여유가 없었어요. 근데 퇴사를 하면서 좋은 기회가 생기게 돼서 하자고 마음을 먹게 되었고, 커뮤니티 같은 데를 찾아보니까 스노우 의원이 정말 잘한다고 많은 이렇게 커뮤니티에 소문이 나 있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얼굴이 조금 살이 없고 긴 편이어서 나이가 좀 많이 들어 보인다는 말도 많이 들었고, 몸도 조금 가슴 쪽인 부분에서 컴플렉스가 많이 돼서 볼륨이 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수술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노안인 얼굴이 좀 더 동안적인 얼굴과 입체적인 얼굴로 변화됐으면 좋겠고, 가슴 부분은 옷핏이 좀 볼륨감 있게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아무래도 잘해주시겠지만 꼼꼼하고 안전하고 예쁘게 부탁드릴게요.
복부 전체 지방 흡입을 해서 가슴을 넣을 생각이에요. 가슴은 어떻게 되면 좋으시겠어요?
지금 윗볼륨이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윗볼륨이 있었으면 좋겠고, 좀 여기도 없더라고요. 저 옆에 쪽도.
옆에 쪽, 옆에 쪽.
네. 그래서 그 부분 쪽으로 좀 채우고 싶어요.
좋아요.
네.
위에 볼륨을 좀 채우면서 옆에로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 말씀 주셨어요.
네. 네.
자, 가슴은 여기까지. 중요한 혹시 궁금하신 점?
그러면 혹시 크기가 어느 정도?
일단 지금 PRP로 수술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반 컵에서 한 컵 사이로 커지는 게 일반적인데, 물론 그거보다 더 커지는 고객님들도 계시긴 하는데 평균적으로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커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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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착률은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그렇죠. 보통 PRP 기준으로 30%에서 40% 정도, 줄기세포 기준으로 50%에서 70% 정도인데, 어느 정도 이상은 대부분 다 만족을 하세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충분히 만족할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모양이 이쁜 한도에 최대한 넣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슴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 얼굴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네.
얼굴은 어떻게 넣으면 좋을까요?
이마가 조금 볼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너무 심하게 말고 좀 자연스럽게, 네, 볼륨 있었으면 좋겠고, 여기 팔자가 조금 꺼진 것 같아가지고, 네.
발짝. 그리고
쪽이랑, 근데 여기는 뭔가 넣으면 좀 얼굴이 커져 보이죠?
맞아요. 옆볼 쪽은 얼굴 지방을 넣게 되면 얼굴이 넓어져서 커집니다.
아,
제가 보기에는 우리 님은 옆볼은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얼굴이 너무 동그래져서 안 이쁠 것 같거든요. 물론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 넣어가지고 매끈하게 만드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아, 네. 네. 아, 근데 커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자칫 맞아요. 얼굴이 커지는 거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옆볼을 넣는 거는 좋지 않아요.
아, 네. 아, 그러면은 그냥 여기 이렇게 좀 얼굴 작아 보이게 네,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다면 일단
네, 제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얼굴이 조금.
좋아요.
네.
그러면 주로 이제 앞쪽으로, 이마도 앞쪽으로 지방을 넣어주고, 그리고 앞볼 쪽에 지방을 넣고 팔자 정도를 넣어주면 앞쪽으로 지방이 모이면서 입체감이 살아나고 좀 몰리는 듯한 형상이 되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네. 아, 음,
그래서 이마도 앞쪽, 앞볼 팔자 요렇게 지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가슴은 최대한 크게 넣고 부작용이 안 생기는 정도까지, 이마는 얼굴 이마 관절은 자연스럽게 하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뭔가 무섭고 떨리네요. 근데 실장님이랑 원장님이 되게 잘 해주신다고 말도 해주시고 자유롭게 긴장 안 되게 풀어주셔가지고 안정이 좀 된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수술하고 올게요.